나이가 들면 누구나 치매를 걱정합니다. 기억력이 흐려지고 판단력이 떨어지며 일상 자체가 무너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뇌에 좋다는 음식이나 운동, 영양제를 찾지만 의외로 가장 기본적이면서도 강력한 습관 하나를 놓치고 있습니다. 바로 치실 사용입니다. 하루 세 번, 길어도 총 몇 분이면 충분한 이 습관이 치매 위험을 낮추는 데 직접적인 영향을 준다는 연구들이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입속에는 수많은 세균이 살고 있습니다. 양치질만으로는 치아 사이 깊숙한 음식물 찌꺼기와 플라그를 완전히 제거하기 어렵습니다. 이 틈에 쌓인 세균은 잇몸 염증을 만들고 문제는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일부 유해 구강 세균은 잇몸 혈관을 타고 혈류로 들어가 뇌까지 이동할 수 있다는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특히 알츠하이머 치매 환자의 뇌에서 잇몸병 원인균이 검출된 연구 결과는 큰 주목을 받았습니다. 즉, 입속 염증이 뇌염증으로 이어질 수 있다는 뜻입니다. 잇몸 염증은 단순한 구강 문제가 아닙니다. 몸 전체를 만성 염증 상태로 만들고 이 염증은 뇌 혈류를 방해해 기억력과 인지 기능 저하를 가속시킵니다. 나이가 들수록 이 영향은 더 커집니다. 실제로 중증 치주염을 앓는 사람은 그렇지 않은 사람보다 인지장애와 치매 위험이 훨씬 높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이는 단순한 상관관계가 아니라 구강과 뇌가 생리적으로 연결돼 있다는 강력한 증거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점은 양치만으로는 절대 충분하지 않다는 사실입니다. 칫솔은 치아 표면의 약 육십 퍼센트 정도만 관리할 수 있고 문제가 되는 치아 사이는 치실이 아니면 거의 손대지 못합니다. 치실은 잇몸 아래까지 쌓인 플라그를 직접 제거해 염증의 시작 자체를 차단합니다. 이 작은 행동이 결국 전신 염증을 낮추고 장기적으로는 뇌 건강을 지키는 역할을 합니다. 치매는 하루아침에 생기지 않습니다. 수십 년간 쌓인 생활 습관의 결과입니다. 하루 세 번 짧은 치실 사용은 돈도 들지 않고 지금 당장 시작할 수 있는 가장 현실적인 치매 예방법입니다. 오늘부터 양치 후 치실을 함께 사용해 보세요. 그 몇 분의 습관이 미래의 기억력과 삶의 질을 지켜줄 수 있습니다. 이런 건강 정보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